형이 초대해 주셔야 돼요. 형이 한 거라서.
뭐 내가 해야 돼?
<clears throat> 예, 형이 저 초대한 거라서.
내가, 아, 그래? 그래?
예.
그러면 이거,
제가 했나? 제가 했나? 아, 제가 했나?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해볼게요, 일단.
저는 다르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닌데 형이 한 거 같아. 제가 끊고 다시 할게요, 그러면.
와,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니가? 여보세요.
예.
형 샷건 치셨죠?
아니, 아니, 근데 잘하지 않았어?
예?
못했고요. 방이나 빨리, 방셔, 너 이제부터 방 셔틀이니까 방이나 빨리 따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스카이프 나갔습니다.
예.
저는 다르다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그쪽이 나가시게요?
아, 제가 나가야죠.
아, 씨발. 사실상 2대 0이네요. 알겠습니다. 꺼지시고. 아, 씨.
아니, 형, 재미있으려고 하지 말라고요, 형.
아, 뭐야, 진짜 진지하게 했어.
아, 진짜로요?
아, 진짜, 진짜. 아니, 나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진지하게 했어.
아, 근데 왜 게임이 왜 이렇게 웃겼지?
<laughs> 아니, 게임이 왜 이렇게 저희증이 아니라 웃겼다고?
예. 게임으로 재밌게 해주시던데?
아니, 왜? 아니, 잠시만. 일단 여러분들 방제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75,000개 받았다고, 오늘?
지금 오시거든.
와, 끝나고 4,000개 사달래.
예요.
아, 바로 나갔는데?
아, 저 사람, 아, 씨. 방제 바꿀게요. 잠시만요. 저 형 또 부금 튼다고 또 랜덤했지? 아, 진짜. 나 VF 좀 줘.
예, 줬어요.
아, 그냥 부전패 하면 안 돼. 어차피 질 건데? 시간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영호 지금 게임할 시간도 없는데 이거 못 봐서 뭐하냐, 영호가. 뭐 배울 것도 아닌데.
아니, 여기서 내가 오늘 그냥 나만 패자일 것 같은데? 형하고 철구 형은 방을 살리고, 어?
어?
나는 뭐, 망하고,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철구 형이 보여줄 거야, 진짜로. 철구 형 한번 믿어봐.
저기 3인방은 뭐, 도토리 받아가고, 어? <laughs> 나만 잘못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강제 좀 바꿀게요.
아, 렌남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근데 도토리 진짜 추억다. 야, 너, 영호야, 너 도토리 때, 도토리 때 게임 했었어?
예. 그쵸. 저 그 시대죠, 저는.
아, 진짜로?
그게 저 시대에서 제일 유행했던 거예요. 제가 게임할 때.
아, 진짜 너 그, 뭐야, 멤버가 누구누구였는데?
저 멤버 김구현, 구현이 형, 수범이 형, 뭐,
오, 아, 시즈분들이랑 했구나, 시즈.
치즈분들.
야, 너 그러면 도토리 사기꾼 그 테러보이라고 알아?
아유, 저랑 맨날 도토리 했어요. 철구 형.
아, 진짜로?
110님 중계방에서 50개 감사합니다.
어떻게 됐는데?
철구 형이 아마 도토리, 아무튼 슈퍼 노매너로 유명했지.
근데, <laughs>
<laughs> 배틀넷에서 유명했어요. 유명했어. 노매너로.
그 테러보이 존나 비매너로 진짜 유명했지. 그 사람은 일단은 100개를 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200개를 꿀잖아요. 그럼 그거 바로 먹튀해버려요. 진짜로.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뭐라고 하면 뭐 어쩌라고 이러잖아요.
그거 알지, 영호야.
뭐 어쩌라고 <laughs> 맨날.
보성이한테, 그거 알지. 그 트로피 대파.
철구 형 방풀 해야 돼요, 지금. 방풀하면 돼, 오풀로.
왜?
오풀 하면 된다, 방풀로.
그, 보성이 형 그 뭔데?
전진 8배 하려겠어요. 아! 여기서 12합 하면 끝난다, 이거. 아, 보성이 형, 철구 형이 방풀할까봐 자기 얼굴만 띄워놨대요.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철건 다 알아. 어차피 내 방송 보고 있어. 상관없어.
근데 왜 하는 거예요, 12합을? 아, 12풀 하네. <laughs> 지금 봤네, 늦어가지고.
그래, 지금 어차피 여러분들 제 방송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다 알아요. 아, 설마 보고도 다. 아니, 뭐야, 아, 그치. 이제 봤네, 이제 봤네. 12풀로 하네.
<laughs>
좋아. 아, 내가 오불 좀 잘해야겠다. 그래. 아, 미안하다. 아, 철구 형 내 방송 보고 있을 텐데, 내가 오불 잘해줘야겠다. 철구 형 부캐 아이디가 제가 알기로는, 뭐야, 뭐 무슨 지혜거든요. 무슨 뭐 땡땡 지혜인데, 예. 야, 영호야, 내가 좀 잘 봐서 그런데, 12풀 대 8바락인데 누가 유리한 거야?
예. 12풀이 좋죠.
12풀이 진짜 좋은 거야?
진짜 좋죠. 지금 가스 올리면
아, 몇 대 몇인 거야? 몇 대 몇인 거야?
한 그래도 7대3 정도 될걸요?
7대 3이라고?
그 정도 되죠. 진짜로.
와, 아니, 그러면은 진짜 똑같은 실력. 만약에 이제, 뭐, 김정우 형 대 영호랑, 이제, 아, 진짜 못 이겨?
아, 못 이겨요, 못 이겨, 그러면.
그 정도야?
진짜 이기기 힘들어요. 예, 그러면 진짜 이기기 힘들어요.
아, 이것만 딱 막으면 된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피해받으면 이거 좀 애매해지지.
3탱 가는 거. 아니, 이거 피 안 받을 것 같은데?
아, 받겠다.
저글링 나오잖아. 아니, 설마 이거 끝나겠어?
이게 원래 lair를 지금 타고 있어야 되는데, 원래는.
아니, 이 사람 뭐해? 뭐한데?
근데 드론컨 좋다. 마린 다 이르면 어차피 돼요. 오, 좋아, 좋아.
말이 다 되는 거 괜찮지 않아?
예, 괜찮네.
아니, 근데 드론 한 3개 정도 있는 거야?
비슷해요, 비슷해요. 근데, 아, 드론을 찍어야 돼, 빨리.
아, 근데 이 형 진짜 추가 라바 저글링이면 어떡하냐, 진짜. 이 형은 그러고도 남을 형인데. 어, 뭐야?
아,
아, 저거 뭐야, 진짜. 뿌뿌뿌 귀신 뭐야, 뿌뿌뿌 귀신. 아, 나 진짜 뿌뿌뿌 귀신 진짜. 저 형도 뭐 별풍 터져가지고 리액션 하다가 본체 건드렸지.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아, 나 뿌귀신 진짜 뿌나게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뿌나게. 내가 오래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웃기네. 진짜 뿌나게.
뿌나게 뭐야, 저 사람. 저 사람 부전패 처리해. 저 사람 이 바타 못 나오게. 어. 부전패 처리. 철구 형도 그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 현재 방송이 끊겼나 보네, 태경이 형.
아, 그래?
예.
아, 이거 철구 형 승으로 하자.
어?
형님들, 인정? <laughs> 철구 형 승으로 하자. 인정, 형님들? 오케이, 일단 드랍했고. 3회 처리를 저기 12시에다가 피워버리네.
맨날 이 빌드 하던데, 철구 형. 이거 괜찮긴 해요, 근데.
아니, 근데, 김정우나, 뭐, 진짜 S급 저그가 이 빌드를 하면 괜찮은 거지. 뭣도 모르고 그냥 따라만 하면 안 좋은 거야, 용호야. 진짜 알잖아.
그건 맞아요.
그 느낌.
마치, 아니에요.
내가,
형 삐질까봐 이제 못하겠어.
아, 예, 괜찮아, 용호야.
아, 무슨 소리예요. 이래놓고 맨날 만나면 얘기 다 하잖아요. 만나면 다 만났다고 얘기 다 하면서. 너 그때 형한테 그랬더라, 이러면서. 어.
야, 진짜 속 좁은 사람 만들지 마라, 진짜로.
아, 근데, 아, 좁잖아요.
어?
솔직히 인정해요. <laughs> 재혁이 형보다 더 삐져.
아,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뭐, 재혁이 형보다 속이 더 좁아. 그 형은 댕댕이 소금딱지잖아, 속이. 그 형 뭐 조금만 말하면 바로 삐지잖아.
아, 그런가? 아, 형도 근데 잘 삐지던데. 은근히 다 담아두던데, 진짜로.
내가 뭘 담아줬는데. 와, 영호는 MSG 치는 것 같은데. 내가 뭘 담아줬는데 말해봐. 내가 어떤 거 담아줬어?
아, 기억이 안 나요. 술 취해가지고 그때. 근데 뭐 있었어.
아, 진짜, 솔직히, 다 담아두는 그런 성격 아니야, 영호야.
아, 뭐 있었어, 진짜로. 내가 깜짝 놀란 게, 와, 이 형, 이거를? 이 생각이 있었어.
아, 이걸 삐져, 이거였다고?
에. <laughs>
철구야, 투베러 엠베다, 투베러 엠베.
어, 괜찮아요, 괜찮아. 이러면.
철구 투베러 엠베.
예, 상황 괜찮아요, 진짜로.
철구 이거 옷 좀 잘해줘야 돼. 왜냐면 이거 방송해야 돼가지고.
예, 형 진짜 신경 좀 써주세요, 진짜.
내가 신경 딱.
와, 오늘 이런 멸망전 할 줄이야. 난 멸망전이라길래 그냥 클랜, 다른 클랜이랑 하는 줄 알았어요.
다른 클랜이다. 실드 클랜이잖아.
근데 좀 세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메모장에 적어줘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왜냐면 이게 방풀하면은 좀 잘 못 봐. 그렇기 때문에 메모장에 적어줘야겠다.
메모장에.
추배럭 엠베. 추배럭 엠베 중. 그리고 아카데미 이제 올라감. 아카데미 이제 올라감. 좋았어. 이거 봐, 형! 이거 보이지? 이거 다 보고 있지?
<laughs>
다 보고 있지, 형? 오케이, 좋았어. 왜냐면 여러분들 방풀하는 사람들은 좀 약간 잘 못 봐요. 모든 거를 다 못 보기 때문에 메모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이게 띄워주는 게 진짜 좋아요. 예. 다 보고 있네, 다 보고 있네. 오케이. 아카데미 이제 올라감. 영호야, 이거 그 다음에 빌드 뭐야? 예측에서.
사바락.
사바락, 사바락.
예. 사바락 올라간다.
사바락, 사바락. 형, 이거 보이지? 사바락. 오케이, 오케이. 맞다, 맞다. 저거.
오, 선 넣고 한다.
야. 3바락인데, 영호야? 아, 4바락이구나.
사바락, 사바락.
한 타이밍 치고 나가?
예, 나와요. 이제 좀 있으면.
아, 그래?
barrack 들고 나올 거예요.
이제 barrack 들고 나온대. 막을 준비해. 오케이.
안 된다. 한번, 뭐예요? 6barrack인데? 6barrack, 6barrack. 6barrack이라 빨리 얘기하셔야 돼, 6barrack.
야, 이거 뭐야? 6barrack, 6barrack이야.
6barrack이면 팩 없다고, 팩 없다고. 6barrack, 6barrack.
팩 없다, 팩 없다. 6barrack이야. 봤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동그라미
확인했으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아, 철구형 이거 올인하려고 하는데?
봤다, 봤어, 봤어. 아니, 근데 이게 6barrack 하는 거는 이거 뭐야? 어떤 의도야?
철구형을 좀 쉽게 보는 거죠.
그냥 마린 메딕만 뽑으면 이긴다, 이 마인드야?
네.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잠시만. 아니, 이 형 설마 이거에 끝나진 않겠지? 설마? 그래! 잘 살아봤다!
잘 싸먹었다, 그래도. 아, 히드라를 보여주면 어떡해!
수술하고 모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와,
형 뭐 이거 지겠는데요?
앞으로 나갈 거 아니야, 맞지?
진짜 무난하게 지겠는데요, 너무?
근데 12시에 그, 뭐야, 드롭 좀 센 것 같은데, 왜 운영가 못 이겨?
운영감 원래 운영했어야 되는데, 러커면 빌드 잘 먹어서.
좀,
와! 우와! 가자, 오, 좋았다, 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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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좋은데? 어어어어. 오, 좋다. 형, 스카이프 왜 그래요?
왜? 음질 안, 지금
갑자기 잘 안 들려가지고. 예, 지금 잘 안 되는데? 와, 이거, 일단 가두고, 뭐야.
형!
아!
우리 형! 자막 띄워달래? 왜? 6배럭에 지금 one factory 이제. 이거 자막 띄워달래, 철구 형이. 잠시만. 메모장.
아, 못 들어.
팩토리 이제 올라감. 6barrack 상태. Starport X. Starport X! Factory 이제 올라가 6barrack 상태. Starport X. Starport X. 영화야, 어떤 오더를 내려주면 돼? 철구 형한테 메모장으로 알려줘야 되는데?
아, 지금, 아, 근데 방법이 없어요, 형, 진짜로. 아, 나도 진짜 내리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요, 이제.
방법이 없어? 방법이 없다고?
방법이 없어요, 형, 이렇게 라고 하세요.
방법이 없어?
아, 진짜 없어요, 근데 방법이. 잘 보세요, lurker 뚫을 때. 녹는 거. 형, 만약에 우리 3대0으로 지면 나만 욕먹을 것 같거든요? 나 카바 쳐줄 거죠, 형?
아니야, 우리가 욕먹어. 어?
나 카바 쳐줄 거지?
아, 우리가 욕먹어, 영호야. 왜 이렇게 부담감을 느껴?
형들이 욕먹는다고요? 어, 가자!
우리야!
어?
우리 부담감을 느껴? 어? 그렇죠.
제발! 요!
야!
요!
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한 번에 가야지, 한 번에. 한 번에 가야지, 철구 형.
한 번이다! 한 번에! 한 번에!
아.
한 번에! 아!
아.
영호 아니야?
이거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시즈 모드 될 것 같은데. 시즈 모드 되면 힘들 텐데.
형, 저글링, 여기 저글링 있잖아.
저글링, 저글링, 저글링. 뛴다, 뛴다, 뛴다.
아, 뺀다. 그냥 운영하는 것 같은데?
이게 여기서 운영을 한다고?
내려줘. 메모장, 빨리. 자막 띄워야 돼, 지금.
아, 지금 뭐, 아, 운영하면 안 된다고 해주세요.
오더. 아씨.
<laughs> 운영하면 졌다고.
오케이, 오케이, 적었어, 적었어, 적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저글링 다 뽑았어. 저글링 다 뽑았어. 가자, 가자, 가자.
오, 하이브 페이크 좋다.
오, 좋아. 형, 한 번에 들어가. 어, 탱크 두 마리야. 오, 마리 뺐어. 형, 지금이야! 형, 지금이야! 형! 형, 지금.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어, 야, 야, dropship, dropship. 형, dropship 간다! 형, dropship, dropship! 형, dropship 이거 봐. 형, dropship, dropship. 형, 여기 dropship. Dropship, dropship. Dropship.
아, dropship.
Dropship.
그냥 뚫으려고 하네. 차라리 이게 좋을 수도 있긴 하지.
오케이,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 1, 1업, 1, 1업. 어, 그냥 뚫으려고 한다.
아.
차라리 이게 낫지. 뚫어, 뚫어, 뚫어.
뚫어버려, 뚫어버려, 형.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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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니가
뚫어, 뚫어.
없대, 니가 없대, 니가 없대, 가자! 어. 빨리, 저글링, 저글링 다 찍어, 저글링 다 찍어. 아, 형, 제발 좀 들어가봐. 저글링 못 받으면서.
아, 졌다. 형, 이제 메모장에 써주시면 돼요. 아, 숨 좀 고르고 일단 여기 초대하셔야 되겠는데요. 일단 숨 좀 골라야겠다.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아니, 둘 다 어떻게 표정이 똑같. 아니, 둘 다 개인적으로 브금을 존나 잘 들어요. 와. 아니, 태경이 형이 일찍 났어. 진짜 두 명 게임은 못 보겠다.
아,
형 잘했어, 형 잘했어. 형 잘했어.
벙커만 뚫었으면, 아.
아, 형 잘했어. 진짜 잘했어. 형, 그거 게임 끝나고 브금 트는 거 진짜 잘했어, 형. 형은 역시 그게 체질이야. 형 바로 들어와. 형. 그가 출격합니다.
네. 벙커만 깼으면.
스맨이 아니라, 오케이.
아, 예, 수고하셨어요. 괜찮아요. 갔다 올게요. 출동하고 올게요.
영호님! 한영호.
예,
아, 영호야.
아유, 요거,
오케이, 한번 가자.
예, 출동하고 올게요.
아니, 한번 웃어주면 안 되냐, 진짜로?
아, 왜, 아, 왜, 아, 나 웃음 있어. 왜. 아, 지금 웃고 있어. 나 웃고 있어.
아, 역시! 가자.
역시 갓.
아, 나 웃고 있어, 진짜.
오! 가자, 가자.
갔다 올게요.
오,
아, 간영호님 안녕하세요. 태안님 <laughs> 32개 감사합니다. 아, 남자의 패기님 100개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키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This lake of fire burns my skin. How could love?